야심한 밤.
지고 싶지 않은 상대를 좋아하게 되는 순간 사실 나만 진심이었단 걸. 나 가지고 놀지 마.
이 둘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알고 있었잖아.
한편 자동차과에선 그녀를 너무 사랑하지만
좋아하는 마음은 나를 상처받게 만든다.
먼저 적극적으로 나서는 가람.
우리 이거 보러 갈래?
하지만 남친의 말에도 뭔가에 심취한 그녀 한송. 혹시 다른 남친이라도 생긴 걸까요?
내가 더 좋아하는 관계.
뒤늦게야 애교를 섞어보는데
아까 뭐라고 했지? 미안해. 화났어?
솔직한 가람.
어, 엄청.
그 자리를 뜨고 맙니다. 다시 한번.
미안해. 앞으로는 제대로 꼭 집중할게.
연타 애교 공격에 맥없이 항복하는 가람.
화 풀린 거지?
딱 한 번만 봐준다.
응, 다행이다.
지난밤 김시선이 소개한 영화를 보고 싶었던 가람.
그래서 아까 그 영화 우리 언제 보러?
하지만 사실 송이가 한눈을 판 상대는
잠깐만. 이번에 나온 완전 자율주행 자동차래. 완전 멋있지 않아?
송이가 사랑하는 또 다른 상대는 자동차.
나는 짝사랑 같은 연애 중이다.
일 년 전 열정적인 송이를 본 가람.
자동차에 사용된 반도체 사용량은 연평균 삼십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주 푹 빠진 가람.
최근에는 안정성이 강한 수소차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열정 가득한 모습에 넋이 나간 가람.
송이 진짜 멋있지 않냐? 그러냐? 그냥 독해 보이는데.
친구 눈엔 독종일 뿐이지만 가람에겐 더없이 사랑스러웠죠. 결국
나
떨리는 마음을 고백하는 가람.
너 좋아해.
자동차뿐이었던 송이는 깜짝 놀라는데 하지만 고백을 들은 송이는 그저 입술을 깨물죠.
우리 사귀자.
한편 조경과에선
이 공장의 한쪽 벽면을 식물로 채워봤습니다.
이야, 이런 발상 어떻게 했어?
그냥 공장하면 좀 삭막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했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맨날 뺀질거리는데 아이디어는 참 좋을까?
반면 열심히 한 것에 비해 성과가 안 나오는 하린.
어, 차하린.
노래방, 노래방, 노래방. 그래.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하린은 검색 찬스를 쓰는데
야, 내놔 빨리.
야, 넌 감각에 검색한다고 생기냐? 야, 너 솔직히 말해봐. 둘이 무슨 일 있었지?
뭐가?
아니, 며칠 전만 해도 너네 연애만 안 했지 맨날 붙어 다녔잖아. 근데 무슨 일로 이렇게 갑자기 변한 거야?
절친이었으나 어떤 이유로 인해 멀어진 둘. 한 달 전
너무 열심히 공부했더니 스트레스 받아.
나는 열심히 노니까 스트레스 풀린다.
그래서 갈 거야 말 거야.
노래방?
노래방으로 다져진 우정. 그때 손을 들어
잠깐만. 이거나 떼고 말하셔. 농구 티내냐?
야, 안도경, 난 너한테 뭐야? 우리 무슨 사이냐고?
하린의 질문에 도경은
친구잖아.
그냥 친구?
그렇게 멀어지고만 하린과 도경.
이번 달 팀 프로젝트 주제는 학교 내 공간 바꾸기야. 팀은 이 인 일 조로 짜면 되고.
누구랑 하게?
고민하는 도경. 그런데
차하린.
야, 쟤 요즘 너 피해 다니잖아. 너랑 하겠냐?
아,
그냥 도경이랑 같이 해. 너랑 엄청 같이 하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결국 둘이 한 팀이 됩니다.
뭐 둘밖에 안 남았으니까 둘이 한 팀 하면 되겠다.
썩 기분이 좋지 않은 하린. 하지만
우리 같은 팀이다.
프로젝트 동안엔 일정이 빠듯하니까 방과후에 무조건 남아. 안도경을 좋아하고 있다.
한편 제대로 차인 가람.
야, 기운 좀 차리지.
아, 방금 차였는데 뭐 어떻게 기운을 차리냐.
위로하는 친구.
야, 잘 됐어. 그런 스타일 딱 별로더라. 애가 너무 독해.
야, 김현수!
발끈하는 가람.
한송은 독한 게 아니라 열정적인 거야.
너 한송이 그렇게 좋냐?
차였지만 송이를 향한 마음은 여전하죠.
아, 야, 나 진짜 한송 어마무시하게 좋아하니까 너 한송 욕하지 마라. 알겠어?
그리고 이 모습을 지켜보는 송이.
은가람.
속마음을 전하는 송이.
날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나 그렇게 좋은 사람 아니야.
보이는 것과 다르다는 송이.
무슨 소리야 그게?
나랑 연애하면 상처받을 거라고.
그게 어때서?
송이와 달리 사랑 앞에선 강한 가람.
아니, 상처 좀 받으면 어때서? 나는 되게 좋은데.
확신을 주는데
넌 내가 왜 좋아?
너 눈이 되게 좋아서.
송이의 눈에 반한 가람.
너 수업 듣고 실습할 때 있잖아. 눈이 되게 반짝반짝거리거든? 그게 너무 멋있어.
가람의 진실한 고백. 갑자기
아까 그 고백 아직도 유효해?
일편단심인 가람을 향한 송이의 답.
우리 사귀자.
그렇게 자동차를 사랑하는 한송과 그런 한송을 사랑하는 가람이 사귀게 됐죠. 한편
프로자동차에서 칠월부터 진행하는 현장 실습 프로그램 공고문이야.
실습 때문에 고민하는 가람.
이 프로그램 참여하면 학교는 거의 못 오겠죠?
그렇다고 봐야지.
송이와 떨어지는 게 고민인 가람과 달리
와, 이거 봐. 최근에 나온 전기 자동차래. 디자인 완전 독특하게 생겼지. 이 창문 방탄유리다.
자동차 생각만 해도 신나는 송이.
그리고 운전자가 옆에 서 있으면 차 문이 자동으로 열린대.
아니, 저번에 같이 영화 보던 얘기
하지만
아직 답 안 해줬는데.
언제 보자고 했더라?
자동차는 그리 잘 기억하면서 가람과의 약속은 까먹은 송이.
그럼 이번 주 주말에 보러 갈까?
송이의 마음이 의심스러운 가람.
정말 너는 나를 좋아하고 있을까?
한송, 너랑 정 뗄 준비하는 거 아니냐?
게다가 프로 자동차로 가는 가람과 달리 한국 자동차로 가는 송이.
아니, 한국자동차 현장 실습 대박. 구월부터 너랑 빠이빠이. 헤어질 준비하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둘은 멀어지고 마는 걸까요?
한국 자동차?
심지어 듣지도 못한 말.
들었어?
왜 말 안 했어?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지만 사실
어, 내가 말 안 했나? 미안. 정신 없어서 깜빡했다.
그냥 신경 쓰지 못한 것이었죠. 애교 잽이 들어가지만
화 풀어라. 응?
응?
하지만 더는 참을 수 없는 가람.
화난 게 있으면 말을 해줘야 알지. 내가 현장 실습 준비하는 거 말 안 해서 그래? 정말 깜빡해서 그랬어. 앞으로는 제때제때 보고할게.
이미 무너진 신뢰.
보고? 상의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너무 다른 서로의 생각.
상의를 왜 해야 돼? 내 인생을 왜 너랑 상의해야 돼?
결국
우리 이제 그만하자고.
한편 하린과 도경은
주말에 만날래? 그냥 시간 내서 학교 좀 돌아다니다 보면 고민하던 게 좀 풀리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렇게 주말에 만나는데
하린아!
재빠르게.
미안, 오래 기다렸지.
아니, 나도 방금 왔어.
그렇게 프로젝트를 위한 아이디어를 구상해가는 그때
여기가 이렇게 넓었나?
우리 여기를 꾸며보는 거 어때?
특별한 기분이 들 것 같긴 하네.
그럼 저기로 하는 거다.
밤늦게까지 작업하는 둘.
발표할 때 반응도 좋았으니까 이제 정말 시간만 남았네.
네가 나한테 물어봤었잖아. 왜 그렇게까지 같이 팀하고 싶냐고. 멋있어서인 것 같아.
하린을 보며 영감을 받아온 도경.
뭐가?
그렇게 매사 열심히 달려들고 어떻게든 해보겠다고 바로 다시 도전하고. 그래서 항상 멋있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도경에게 하린은 베스트 프렌드일 뿐이었죠.
우리 앞으로도 이렇게 지낼 수 있는 거지.
한편 가람과 한송은
이제 그만하자고.
차마 붙잡을 자신이 없다. 나는 좋아하는 사람을 상처받게 만드니까.
붙잡지 못하는 송이, 돌아서는 가람. 하지만
일부러 조금 느리게 걸었다. 송이가 붙잡아줄까 봐.
하지만
송이는 끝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렇게 냉랭해진 두 사람. 이렇게 되고 보니 섭섭해진 송이.
내 눈이 좋다고 했다. 사람들이 싫어하는 나의 모습이 멋지다고 말했다.
단점을 장점으로 봐준 가람.
그래서 이번에는 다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좋아하는 사람한테 상처를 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은 아프다.
뒤늦게야 후회를 해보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
다음 주에 수행평가 있는 거 알지? 이 인 일 조로 엔진 수리 진행할 거야.
그런데
어, 대박.
같은 팀이 되고만 가람과 한송.
니네 어떡하냐? 와, 내가 다 어색하다.
어쩔 수 없이 분해 조립 실습을 같이 하는데
이렇게 여기.
아직 정리되지 못한 마음. 그때
적어도 우리 방과 후엔 같이 수행평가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하지만 가람에겐 너무 힘든 일이었죠.
그게 그렇게 구분이 잘 돼서 부럽다고. 너만 보면 너무 아파.
무심한 듯 했지만 가람 역시
나도 아파. 누군 안 힘든 줄 알아? 나도 아프다고.
각자 자신의 일을 해가는 가람과 한송. 둘 사이는 멀어졌지만 자꾸만 서로를 생각합니다.
아니, 정말 좋아하면 안 그래.
한편 실습을 앞둔 둘.
준비는 해왔어?
너한테 피해 안 가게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
둘 사이는 냉랭하지만 막상 실습에 들어가니
전력은 정상인데?
풀리지 않은 문제.
그럼 센서 출력 한번 봐봐. 인젝터랑.
순식간에 문제를 파악한 송이.
그럼 진단기가 아니라
멀티미터가 필요해.
결국
한송, 은가람, 수행평가 통과.
수행평가를 무사히 마친 둘.
내 모습이 멋지다는 말에 들떠서 너무 오버했던 것 같아.
자신을 돌아본 한송.
너는 항상 날 배려해줬는데 너 외로운 거 몰라줘서 미안해.
그때
나한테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면 안 될까?
다시 만나자는 송이의 고백. 하지만
아까 너 표정 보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 나도 저런 눈을 갖고 싶다.
가람은 한송만큼 멋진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자기가 사랑하는 일을 하면서 되게 빛나는 그런 눈. 그러니까 나한테 시간을 좀 줄래?
더 멋진 남자가 될 때까지 시간을 갖자는 가람의 말.
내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때까지.
삼 년 후 이젠 어엿한 엔지니어가 된 가람.
삼 년이 지났다. 난 지금 현장 실습을 나갔던 프로자동차에서 일을 하고 있다.
그리고
송이는 한국자동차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한다.
학교를 둘러보며 지난 날을 떠올려보는 가람.
나 너 좋아해. 우리 사귀자.
그때 송이와 내가 조금만 더 성숙했다면 어땠을까?
그렇게 학교를 떠나는 순간
은가람?
둘의 사랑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지난날의 아쉬움은 털어내고 멋진 꿈을 위해 함께 달려가지 않을까요? 한편 도경과 하린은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 앞으로도 이렇게 지낼 수 있는 거지?
좋아하는 사람에게 죽어도 듣기 싫은 말.
나 가지고 놀지 마. 사람들이 다 너한테 친절하고 잘해주니까 나도 그런 줄 아나 본데 나 네가 재미로 막 가지고 놀 수 있는 체스말 같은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한 적 없어.
거짓말 치지 마.
그때
내가 너 좋아하는 거 알고 있었잖아.
자리를 떠나는 하린, 쫓아가는 도경, 다시 마주하게 된 둘.
내 마음 함부로 말했다가 언젠가 남보다 못한 사이로 끝날 것 같아서 그래서 두려웠어.
사실 도경도 하린을 좋아했었죠.
근데 이렇게 너를 잃으면 다 소용없는 거잖아. 이제 피하지 않으려고. 좋아해.
돌고 돌아 마음을 모은 하린과 도경. 새로운 공간을 만드는 조경 프로젝트도 함께 이뤄갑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았다. 상처받고 싶지 않았으니까. 하지만 역시 난
이젠 숨기지 않는 하린.
좋아해.
또 오늘 같은 밤이면
뭐라고? 상처받게 되더라도 이젠 상관없다.
지금 이 순간 널 좋아하니까.
오늘은 웹드라마 프로틴을 소개했는데요. 직업계 고등학교 인식 개선을 위해 교육부와 한국장학재단이 주관한 터라 더 관심있게 본 드라마였어요. 보통 드라마에선 잘 등장하지 않는 직업계 고등학교를 배경으로 풋풋한 사랑 이야기가 섞인 점이 흥미로운 작품이었습니다. 직업계 고등학생들이 갖는 고민과 달콤한 사랑 이야기가 보고 싶으시다면 한국장학재단 유튜브 또는 카카오티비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작품 소개로 금방 다시 돌아올게요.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김시선 채널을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